자, 그래서 얘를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해야 돼요. 이 product 클래스로 가시고요. 여기에 product에 그 콜론 넣고 iComparable이라는 method를 추가하세요. iComparable product 이렇게 추가하세요. 그 다음에 Alt Enter 치시고 Alt Enter 치고 Alt Enter, 인터페이스 구현을 누르면은 여기 생깁니다. 그 얘를 주석 처리하고 이제 다 왔어요. 그럼 간단해요. Return price compare to other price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매개 변수가 되는 그 product의 price랑 내 거의 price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compare to의 결과가 뭐 양수, 0, 음수냐에 따라서 어디로 정렬할지 결정이 되고요. 그 sort 함수에서 내부적으로 compare to를 호출해요. 구체적으로 어디서, 언제, 어떻게 호출하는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이 내부 알고리즘이 어떤 알고리즘을 쓰는지는 알 수 없어요. 뭐 버블 정렬, quick 정렬, 아니면 뭐 이제 그 선택 정렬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이런 걸 이렇게 좀 이름이 알려진 걸 쓸 수도 있고 뭐 다른 거를 쓸 수도 있겠죠. 내가 이렇게 compare to를 하여튼 내가 확실한 건요. Compare to를 정의해 놓으면, 즉 정렬 기준을 정해 놓으면 sort 수행 시 내가 정한 기준대로 정렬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해도 이제 요 그 sort를 실행해도 프로그램이 꺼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고요. 네, 프로그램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고 해보세요, 한번. 그래서 이제 뭐 감자 뭐 500원, 그 다음에 이제 뭐 떡볶이 뭐 200원, 뭐 피카츄 돈가스 뭐 700원, 아 300원 할까요? 지금 내가 추가한 대로 이렇게 이제 내가 추가한 대로 이렇게 뒤에 이제 추가가 됐는데 버튼 5를 누르면은, 아, 이게 아니네. 버튼 5, 어쨌든 지금 어쨌든 예, 버튼 5를 누르니까 얘가 그 뭐야, 프로그램이 이제 꺼지진 않죠. 프로그램이 꺼지진 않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꺼지진 않고요. 일단 프로그램 안 꺼진다에 만족할게요. 네, 그래서 버튼 5를 누르면은 이 products를 정렬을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를 해야지. 더하기 해서 하면은 혹시 못 보신 분 있을까봐 코드를 다시 보여드리자면 뭐 어렵지 않아요. 콜론 I comparable product 이렇게 적으시고 이제 그렇게 적으면은 빨간 줄이 뜨는데 Alt Enter Enter 치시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을 구현하면 되는데 이거 한 줄만 쓰면 돼요. Return price.compare to other.price. 그래서 매개 변수가 되는 other랑 내 거랑 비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 sort를 호출하면요. Sort를 호출하면은 이 내부에서 알아서 자체적으로 compare to를 호출해요. 몇 번 호출하는지, 뭐 얼마큼 호출하는지는 그건 내가 알 수 없고. 자, 그래서 이제 뭐 감자 500원, 뭐 떡볶이 뭐 200원, 그 다음에 뭐 피카츄 돈가스 뭐 300원, 500, 200, 300인데 버튼 5를 누르면은 떡볶이, 피카츄 돈가스, 감자 가격, 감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제 제품 자체를 가격 순으로 출력해주는 버튼이고요. 정렬이 I compare to가 아 이제 product에 I compare to가 I compare to가 구현이 되어 있어야 돼요. I comparable이죠. 죄송해요. I comparable이 compare to가 구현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오류 없이 실행이 잘 됩니다. 아주 잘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게 또 됩니다. 인터페이스도 다형성을 적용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된다고요. IComparable, IC는 new, IComparable, 요거는 안 되고요. 추상 클래스와 마찬가지로 단독으로 instance 생성 불가능해요. 대신에 이런 게 됩니다. 어떤 게 되냐면 다형성에 적용받는다고 했잖아요. IComparable, I는 new product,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되나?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문제를 하나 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세요. 왜냐면은 제가 뭐 그냥 바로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너무 타이핑만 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문제를 낼 테니까 해보세요. 자, 우선은 게임 캐릭터라는 추상 클래스 하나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뭐 속성은 id, 레벨 있고요. Id는 string, lv는 int 하고, 자, 게임 캐릭터라는 추상 클래스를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를 할 때 I runnable, I runnable 말고 아까 I horse, 아, rideable 할까? Rideable 탈 것, I flyable.
Flyable. 날 것. <laughs> 네, 탈 것, 날 것. 이렇게 하고 인터페이스를 만든다. 자, 그래서요. 1번과 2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클래스를 만들어 보세요. 일단 제가 이제 샘플로 몇 가지 드릴게요. 뭐, 예 1, 1번만을 이용해 캐릭 만들기. 뭐, 전사 클래스 만들어 보기. 예 2, 뭐, 2번만을 이용해서 얘는 그냥 뭐, run, 뭐, stop 하고, 얘는 뭐, fly. 이렇게 하고, 또 뭐 2번만을 이용해서 뭐 대중교통 수단 만들기. 1번과 2번 합쳐서 뭐 게임용 pet 만들기. 뭐 유니콘, 뭐 용 등등. 요건 만들어 보세요, 한번. 여러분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해보세요.